네, 십일월 팔 일 일요일 어, 헤드라인 뉴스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 제목은요, 그 Biden seeks to seeks to move quickly and build out his administration. 예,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죠, 뭐, 예, 뭐 당선 확정이 확정이니까요. 그래서 그의 행정부를 이렇게 좀 더 build out, 좀 더 이렇게 증축하려고 매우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지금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어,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resident-elect Joe Biden signaled on Sunday he plans to move quickly to build out his government, focusing first on the raging pandemic that will likely dominate the early days of his administration. Biden named a former Surgeon General, Doctor Vivek Murthy, and a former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Commissioner, David Kessler, as co-chairs of a coronavirus working group set to get started, with other members expected to be announced Monday. 네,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요. 그래서 음, 아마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일 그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 다루게 될 이제 이제 저 싸워야 할 어, 초창기부터 내년에 예, 그 이슈가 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예, 사람들을 벌써 뽑았고 또 그 외 다른 멤버들은 이제 내일이 되네요. 여기 동부 시간으로 어, 월요일 날 발표를 할 계획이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이네요. 같이 한번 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ident-elect. 예, 그래서 어떤 명사가 오죠. 뭐 타이틀, 호칭, 직함, elect. 그래서 elect은 우리가 말 그대로 이제 뽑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당선된, 이 위치가 되어진 사람이란 뜻이죠. 즉 대통령 당선자. 예, 위에 단어를 정리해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에서 대통령 당선자 조 바이든은 signaled, 시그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시그널은 우리가 잘 아는 어떤 뭐 시그널, 뭐 말 그대로. 예, 그래서 동사를 쓸 때는 무엇인가 어떤 일이 있을 거다 하는 것을 시사하다, 암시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ignal on Sunday, 오늘 했네요. 오늘 암시를 하는 말을 했습니다. 뭐 that, 여기 that이 생략됐다 보시면 되고요. He plans to move quickly, 아주 재빠르게 이렇게 움직이려고 행동하려고 계획하고 있다. 뭐하는 to build out his government, 그의 행정부, 정부를 build out, 증축하는 데 있어서 재빠르게 움직이려고 계획하고 있다.
근데 그 government가 뭐를 해요? Focusing on 뭐뭐에 초점을 두는, 주력을 하는 raging pandemic. 그래서 raging을 사전에서 찾아보시면은 극심한, 걷잡을 수 없이 거센, 그렇죠? 미친 듯이 지금 퍼지고 있으니까요. 팬데믹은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이 팬데믹이라는 단어는 이건 이거는 뭐 단순한 어떤 한 지역이 아니라 전국 또는 전 세계. 예, 그래서 전염병을 가리키죠. 그래서 raging pandemic 어떤 근데 그게 뭐 할 것 같아요? That will likely, 그래서 likely는 뭐뭐 할 것 같다. 그렇죠? Dominate. Dominate 한다는 것은 무엇보다 더 앞선다, 뭐 잘한다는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dominate 하다는 것은 어, 뭐뭇의 가장 중요한 또는 두드러진 그런 특징이 되는. 근데 여기서는 그거보다는 어, 지배하다, 군림하다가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왜? Likely dominate, 뭐를 dominate 하는데? The early days of his administration. 그래서 조 바이든의 행정부의 early days니까는 초기가 되죠. 즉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뭐 일월 이십 일 날 이제 대통령 되고 나면은 뭐 이, 삼, 사월 달이 되겠죠. 그 봄에 그때 이, 이 raging pandemic이 dominate 할 것이다. 뭐 한다 했고요? 지배, 군림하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의 어, 조 바이든의 어, 행정부 또한 뭐 트럼프랑 다를 것도 없죠. 예, 그 트럼프가 뭐 지금 뭐 하루에 여기 미국은 지금 십만이 매일 넘어가고 있는데 어, 조 바이든 대통령 인수를 이제 다 해서 어, 대통령이 될 때 일월 이십 일 날 이후로 예, 그때는 정말 수가 얼마 될지 걱정입니다. 어쨌든 그 시점에는 이 팬데믹이 dominate, 아주 군림하고 있을 거다. 그 행정부 초기에는 예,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Biden named, named라는 거는 이름 지었다 그 뜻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어떤 타이틀을 줬다 그 말이죠. 그래서 named a former 예전 Surgeon General. 그래서 Surgeon General은 의무감이 되죠. 군대에서 제일 높은 어, 그 어, 의사 뭐 관리 뭐 다 하는 사람, 그 닥터 Vivek Murthy라는 사람하고 and 또 누구를요? 지명했어요. 여기서 name, named 했다는 건 지명하다는 뜻입니다. Former 역시 예전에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F D A 즉 식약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Commissioner, 그 commissioner라는 것은 뭐 국장, 장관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David Kessler 이 두 사람을 닥터 Vivek Murthy 그 다음에 David Kessler 이 두 사람을 as, as 뒤에 나온 것으로서 뭐로서요? Co-chairs 많이 들어보셨죠? Co-chair는 함께 앉는 거네요.
그래서 예, 공동 의장입니다. Co-chairs of 이 뒤에 나오는 것에 그 공동 의장으로 지명했습니다. 뭐, 뭐로? Working group. Working group 말 그대로 일하는 그룹이죠. 어, working group set to. 그래서 be set to라는 것은 to 부정사 하도록 예정되어 있다, 준비되어 있다. 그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et to get started. 시작하다. 그래서 시작할 게 뭐 예정되어 있는, 준비되어 있는. With other members expected to be. 그래서 to 부정사 하도록 expected 예상되는, 예측되는, 기대되는, 역시 뭐 예정되어 있는 또는 scheduled라고 바꿔서도 의미는 같겠죠. 뭐 되어 있기로 예정되어 있다고요? Announced 발표되어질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 다른 멤버들과 함께. 그래서 내일 저 Monday 동부 시간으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뭐 누가 되든 간에 어, 지금 참 끔찍하네요. 미국은 하루 평균 숫자가 지금 거의 십일만인데 코로나 환자가요. 지금 십일, 십이, 일. 음, 조 바이든이 대통령 되기까지는 아직도 두 달이 더 남았는데 어, 뭐 이렇게 가다가는 뭐 하루에 십만이면 뭐 한 달이면 삼백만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뭐 대통령 되는 시점에는 뭐 정말 휴, 몇 명이나 더 늘어났을지 예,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 보신 어, 공부하신 거 이 전체 내용을 예, 밑에 오시면은 링크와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공부하신 핵심 단어 표현 영작도 여기서 밑에서 오시면은 링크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래 나온 지시사항대로 어, YouTube 가독, 어, 가독? <laughs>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 사이트에 가입, 가입하신 다음에 본인의 아이디와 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사이트 모든 내용 공부할 수 있도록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어, 헤드라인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